자, 박박.
박박 긁다. 박박 긁다.
박박이 무슨 뜻이냐?
박박 긁다.
박박이 무슨 뜻일까요?
박에 박는다? 박는다. 박지민.
박박이 뭐야?
박지민, 박지민?
지민!
지민!
박지민 보면 박수가 절로 나온다.
야, 박박.
박박 와.
아니, 이걸 실제로 쓰는 말이에요.
박박.
야, 글쓴 뭐 달라져?
아까 어? 정국 씨가 맞추셨잖아요.
아, 나 맞추겠다.
맞아요? 대박, 대박.
정국.
비. 야, 너 조용히 해. 비 대박 대박.
오. 어, 진짜?
지가 맞추고 더 놀라.
그런 말을 쓴다고?
아, 이제는 앞 글자 따는 거 식상해서 뒷 글자를 따는구나.
박박.
와, 박박. 이건 인정한다.
야, 박박.
모치.
당모치? 당모치?
당모치.
당구 못 치는 사람.
당장.
아, 나 이거 알겠다.
당장.
당하고도 모르면.
당장.
당모치가 뭐야?
이건 진짜 한때 진짜 많이 썼는데.
어, 그러니까요.
좀 몇 개월 됐어요. 몇 개월 됐어요.
당모.
와, 진짜 모르겠네.
와, 나 왜 모르냐? 나도 나름 그래도 열심히.
당장. 당장.
이거 그거.
지민!
지민!
당.
당하고도 모르면
이거 우리 멤버들이 다 좋아하는 거야.
아, 너 알아?
알아?
와, 역시.
야, 어린애는 다르다.
와, 역시 Z세대. 와.
어린애 달라, 어린애는.
와, Z세대다.
힌트 좀 줘봐라.
모르겠어, 나.
월드컵.
어?
어?
월드컵?
월드컵?
야, 너 모르는 거 같은데?
야, 니 모르는데?
치킨 아니야?
치킨. 어?
맞아, 치킨.
당. 아싸! 오늘은 치킨이다.
이거 아니. 당장 뭐야?
지민!
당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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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예요, 뭐예요?
뭐? 일단 해봐요.
당장.
일단 시간
모든 치킨.
지민!
비.
지민! 지민!
비.
아, 그럼 걔.
미안하다. 당장 모여 치킨 먹자.
땡! 어? 야, 괜찮다. 빡빡.
당신.
자, 당이 당근이에요.
당근? 당근.
당근이지.
당근이지. 모두에게.
당근.
당근이.
모이면 치킨이지.
뭐예요?
당근 모이면 치킨이지. 당근 모이면 치킨이지.
당근이 어떻게 모이면 치킨이야?
바꿔주는 거?
모이면이 아닌데.
뭐예요? 뭐예요?
아, 나 알겠다.
뭔데?
아, 이미 나왔어.
해봐요.
아, 이게 날리고
나 알았어, 나 알았어.
그거야?
난 합시다.
그거라고? 나 들어도 모르겠는데.
나 이거 이거 약간 좀 이거는 이거 약간 이제 빼먹을 만큼
이렇게까지 많이 나오면 받아먹기가 되니까.
내가 알만한
자, 패스하고
잠시만, 이거 알려주세요. 뭐예요?
당근 모든 치킨 맞죠? 그러니까 너 무슨 치킨 좋아해? 이러면 닭모치, 치킨이면 다 좋지 이런 거지.
아.
야.
맞아.
아, 진짜.
야, 진짜.
이게 말하는 게 어려워요. 저 궁금해요, 여러분.
야,
쉬운 거 말고 어느 정도로 이런 것들.
좋아해, 이게.
야, 다음 다음.
닭모치
잘 닦아있어.
깔, 깔, 깔.
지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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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는 기회를 한번 줘야 되지 않을까요?
누구야?
지민!
슈가, 슈가.
지민!
어렵죠?
솔직히 말해서 비 목소리가 제일 컸어.
저 목이 아픈데 오늘.
아니 근데 나도 목이 너무 아픈데.
근데 비는 아까 몇 번 했으니까 지민 하자.
맞아, 저 진짜 안 할 거 아니야. 알아서 잘 딱 깔끔하고 센스 있게.
슈가.
오, 정답! 와!
나도 이거 알아.
알림
알잘 딱깔 이거.
알잘
주불!
뭐?
주불!
주불? 주불?
주식
이름 부르고 말하세요.
주식 불가?
주불?
이름 부르세요, 이름.
주불?
일단 그냥 막 해볼까?
비.
비.
주식이 불타요.
야, 그거 좋은 거야.
좋은 거다.
그거 좋은 거야.
빨간불이.
내 주불, 내 주불 이렇게?
슈가.
왜 그래?
말 외출 불가.
왜 그래?
땡!
왜 그래?
신박했어.
지민!
지민.
주말에 불러.
슈가, 슈가. 주문 불가.
땡!
아니야?
근데 뭔가 되게 그럴듯하다.
아, 근데 근데
예능 보는 것 같아.
비!
더.
주기적으로 불타요.
왜 자꾸 애를 태워요? 네 글자예요.
네 글자요? 주모.
주땡 불땡.
아, 비!
비.
주모 불나!
주모를 왜 불러 임마?
잠깐만, 거의 다 왔어요.
대박 힌트 하나 드려요?
아, 근데 이런 거는 좀.
아, 대박 힌트 하나 드려요?
아니.
에이.
주지 마시라고요.
다른 문제 넘어가자.
다른 문제로.
자, 이거 정답 뭔데? 나 궁금해.
아, 자존심들 있어가지고.
아니 그냥 아, 그래 좀 딴 걸로 넘어갈게요 그러면.
아니, 쓸데없이 왜 여기서.
예, 이거 좀 알려주세요.
슈가 죽어 불가.
아니야, 그런 거 아니야.
아니 힌트를 듣고 하세요.
아니, 이거 알려주고 다른 문제로 갑시다, 우리.
알겠어요.
뭔데?
이거 뭐예요?
정답은 주소 불러.
주소 불러?
주소 불러.
와, 진짜 다 왔는데.
와.
진짜 진짜 쉬운 걸로 놈?
어? 오늘 하루 오늘
오놀 아 놈.
아.
그래, 이거 쉬운 거야.
오.
아 이거 비.
아, 비! 오늘 놀면 아, 내일 논팽이 됐네.
땡.
힌트. 오가 감탄사 오예요.
아, 그래?
오, 놀 줄 아는 놈.
놀 줄 아는 친구구나.
지민! 지민!
놀 줄 아는 친구구나.
지민! 지민! 와, 놀 줄 아는 놈! 이야,
지민!
아, 나 이거 알아.
오늘 놀 줄 아는, 아, 잠깐만.
뭐라고?
아니, 지민이 아직 안 끝났어.
아니, 아니, 지민이 해야 돼.
틀렸잖아.
아니, 그러니까 정확히 들어보게.
놀 줄 아는 놈.
슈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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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슈가.
비.
너무 욕 아니에요?
비, 비,
내가 먼저.
근접했어요.
비. 아니야, 이거는
가위바위보 하세요.
아니, 내가 먼저 아까 했다니까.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그래, 너가 먼저 하고 맞네.
자,
틀릴 것 같아, 근데.
놀 좀 아는 놈인가?
정답!
점?
매, 추.
점매?
아.
매추?
점이에요. 점. 야, 들릴 수 있다.
점.
점 미음?
내가 자.
나 바로 맞춤. 점, 점,
점.
와, 얘 진짜 어떻게 알아?
매.
몰라.
추.
아, 미안하다. 나 왜 머리.
아, 이걸 왜 모르지? 이거 진짜 쉬운데?
너 요새 주식하니?
점.
주식이 불타요. <laughs> 주불.
추가! 점심 메뉴 추천.
어.
아! 이건 솔직히 태해가 졌다.